근데 책과 기펜 뭐였지? 아, 까먹었네? 조합법을 까먹었어요. 아우, 왜 조합법을 까먹냐? 이런 말도 안 돼. 아니, 왜 조합법을 까먹냐고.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아니, 생각을 해봐. 말도 안 되잖아요. 진짜 말 안 되죠? 여기 있을 거야. 아이고, 모든 조합. 팝업을 찾아냈네. 로그인 하는데. 안돼. 위험천만할 뻔했다. 좋아, 다시 보면 돼. 어딨냐. 책과 기펜. 그냥 재미로 만드는 거야. 맞다. 책 만들고. 책은, 아, 사탕도 저기 종이 3개구나. 책과 기펜, 책과 기펜, 책과 기펜, 책과 기펜. 원래 책과 기펜이 어딨지? 책과 기펜, 책과 기펜. 여기 있네. 오, 재료가 다 있어. 안 돼! 아, 아, 팔아버렸는데? 팔아버렸는데, 이거? 일단 만들자. 좋아. 괜찮아. 아, 팔아버렸는데. 이건 팔아버렸는데. 깜짝 놀랐고, 씨. 안 되겠다. 스폰 동굴문이 3,000원에 팝니다. 가죽은 뭐 다행이다.
아, 저거 역시 안 하면 다 까먹는다니까. 그죠? 아, 먹물 여기 있을 텐데. 내가 전에 옛다 성능 뭐야? 내가 받았. 아, 먹물 전에 여기다. 깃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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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털. 여기다! 우와! 따봉! 안 만들어도 되겠네. 먹물 그리고 깃털. 책과 깃펜. 그냥 만드는 거예요. 그거 메모해 놓으려고. 아니지. 좋아. 마누님 롤러 코스터 타기. 아니야. 오, 너. 마누님 롤러코스터 타기. 페이지를 이렇게 많이 해놓는다고? 좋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또 아까 얻은 작업대. 됐다. 좋아. 한번 여기다 나무 하나 더 달아볼까? 아니야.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니야. 수학 왜 여기냐? 수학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참 맛있는 먹을 거. 진짜 맛있어. 정리나 하자. 아우, 진짜 정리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걸리냐. 서랍은 여기에다 놔둬야지. 나무 목재니까. 이것도 넣어두고 이거는 새로 바꾸자.
자, 기타 아이템에 밀 넣어두고 한번 네더 벽돌로 구워지려나? 안 구워지겠지? 뭐 구워져? 설마? 그냥 해본 거예요. 자, 잠시만요. 어이구. 자, 아니, 자, 나무를 좀 더 가져와야겠다. 그래? 아니야, 이거를 태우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자, 아, 맞다. 흙 가져와야 된대. 아, 맞다. 흙 있지? 아, 나 왜 이러냐? 3, 2, 1. 없다. 캐러 가자. 자, 아, 스폰 동굴이면 뭐하러 쓰지? 못 쓸 건데. 넣어줘, 일단. 다 태워졌네? 어이구, 깜짝아. 으쌰, 내려가자. 이제 흙을 캐야 되는데, 예. 아, 흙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이거, 깜짝아. 자, 가자. 악!
아이고, 부러졌네. 그래도 한 셋 얻었죠? 한 셋 더 얻었네. 먹자. 먹어, 먹어. 깜짝. <laughs> 인간 평지야. 아, 진짜. 그냥 평지와. 나는 그냥 평지야를 생각했는데. 평지와 아이템을 생각했는데. 인간 평지와는 또 뭐야? 응? 부러져 버렸네. 괜찮냐. 좋아, 흙을 깔자. 근데 1일째는 저 별로 지금 몇 화째냐? 2일째는 별로. 아, 잠시만, 나 왜 흙 깔지? 나 네더와트 농사하려고 여기다 했는데. 뭐지? 와, 나 뭔 짓이냐? 소스. 네더락이 아니라 소스. 왜 흙이 여기 있어? 응? 뭐지? 깜짝아, 뭐야? 저것은 아이, 루이지님이구나. 아, 근데 깜짝아. 깜짝 놀랐는데. 순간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문이 열리니까. 아니, 내가 열질 않았는데. 베스트는 그럴 수가 있어요. 아, 잠시만, 나 왜 철곡 게임 안 되냐? 아이, 그냥 만들어 놓지. 그냥 만들어 놓자. 하.
그냥 만들어 놓지 뭐. 소울 샌드. 우와, 진짜. 아니, 왜 내 집 속에다가 소울 샌드냐고. 진짜 이상해졌네. 그냥 흙 캐가지고 알았어. 이제 소울 샌드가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있어야 돼. 아니요, 근데 이 서버가 이상해요. 진짜. 내구도가. 아니, 벌써 이 정도나 늘었어. 말도 안 돼. 텔레포트 존을 이용합시다. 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어딘가에 소울 샌드가 있을 거야. 소울 샌드 흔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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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사람. 아이, 이 상태에서 렉 걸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시야를 넓혀야 돼? 응? 렉 안 걸리네? 오, 웬일이네? 웬일이냐? 렉 안 걸리게? 어쩌고 보자. 저기. 자, 저기 있다. 소울 샌드.